안녕하세요. 백두산 금융연구소의 백두산입니다. 십일월 십이일 화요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어젯밤에도 특별한 이슈 없었던 가운데 트럼프 트레이드가 계속해서, 어, 진행 중입니다. 채권시장은 휴장이었고요. 하여튼 근데 고금리 강달러, 그죠? 트럼프 트레이딩이니까 고금리 강달러 지속되고 있고 주식시장 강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고금리 강달러 자체가 미국의 강한 성장의 기대에, 네, 미국의 강한 경제 성장의 기대가 깔려있는 그런 고금리 강달러라서 일단 주식시장 전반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겠는데, 문제는 한국입니다. 그죠? 한국은 기초 체력이 워낙 안, 워낙 안 좋아가지고 고금리와 강달러가 이게 이제 성장에 기반한 고금리와 강달러인데도 불구하고 그것마저도 지금 한국 증시에는 좀 부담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좀 있긴 있죠. 어쩌면 작용하고 있을 수도 있죠. 삼성전자 부진한 거와 더불어서요. 한국이 좀 문제다. 근데 주식시장 자체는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경제성장에 대한 기대감을 밑바탕에 깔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일단 주식시장은 전반적으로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 증시 상승, 유럽 증시 상승, 그래서 일단 세계 증시는 분위기가 굉장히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딱히 하락 전환의 위기나 이런 게 보이진 않죠. 다만 이제 요즘 몇 거래일 연속으로 나스닥이 좀 부진합니다. 나스닥이 성과가 좀 부진하다 보니까 나스닥의 일부 대형주 종목들은 야, 조금 좀 불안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만은, 근데 일단 아직까지는 그냥 건전한 순환매가 진행되고 시장 분위기는 좋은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솔직히 뭐 지금 나스닥 일부 종목이 좀, 어, <clears throat> 일부 종목이라는 건 뭐 애플이라든가 뭐 이런 애플이라든가 마이크로소프트 관련된 거거든요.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종목들이 조금 약하나 얘네가 뭐 그렇다라고 해서 지금 당장 하락으로 전환되고 그런 걸 기대하기는 일단 좀 어려울 것 같고요. 하여튼 지금은 러셀 지수의 타이밍이다 라는 거고, 지금은 어떤 트럼프 트레이딩으로 인한 뭐 법인세 감면 효과 뭐 그런 걸로 인해서 중소형주가 뭐 강한 게 지금 현실이고요. 러셀 지수가 달리다가 이제 충분히, 충분히 달리다 부담스러워지면 다시 이제 나스닥으로 또 돈이 쏠리겠거니 순환매가 나타나겠거니라고 생각하는 게 아직까지는 기본적인 시나리오가 될 것 같습니다. 잘 올라가고 있고, 비-, 어, 변동성 지수는 뭐 조금 상승하긴 했는데 어쨌든 변동성도 전반적으로 굉장히 안정적이고 이 전 세계 증시는 전반적으로 좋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중국은 부양책을 또 쓰고 있기 때문에 중국 증시도 뭐 좋은 모습들을 보이고 있고요. 다만 이제 트럼프 트레이딩으로 달러가 워낙 강하다 보니까, 강달러가, 예, 워낙 강하다 보니까 그래서 뭐 구리라든가 원자재들, 예, 구리라든가 국제유가라든가 금값이라든가 이런 친구들은 예, 명백하게 아래쪽으로 계속해서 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하여튼 강달러, 예, 고금리 이게 계속 지속 중이다라는 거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주식시장 자체는 좋긴 한데, 예, 좋기는 한데 문제는 이제 한국이다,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어젯밤에 뭐 특별한 내용은 없었고, 그죠? 그냥 트럼프 트레이드 요거 한마디면 될 것 같고요. 미국과 유럽 증시 많이 올랐다, 뭐 그런 이야기 하시면, 네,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나머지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 뭐 비트코인 오른다, 뭐 이런 내용들, 나머지 내용들이 없죠. 국내 증시와 관련된, 한국 증시와 관련된 여러 가지 어제 이야기들이 좀 나오긴 한데요. 분명히 좀 매력적인 가격인 건 맞습니다. 급락이 과도하긴 해요. 솔직히 삼성전자도 많이 빠졌고 그렇긴 한데, 아무튼 매수의 타이밍이 그렇다고 지금이냐? 아직 그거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 하여튼 오늘 기술적으로 좀 중요한 날인데 한국 증시 어떻게 될지 좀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하여튼 그죠? 국제유가, 국제유가 달러 강세, 중국 수요 우-, 중국 수요 우려의 급락이라 돼 있는데, 중국 수요 우려보다는 달러 강세가 원자재 시장에 지금 큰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유가 빠지고 있고 금가 빠지고 있다. 이런 내용들 보시면 될 것 같고 특별한 건 없고요. 하여튼 그죠? 어, 트럼프 트레이딩 하면은 관세 폭탄과 관련해서 물가와 금리를 뭐 밀어 올린다 이런 내용이고, 그 이와 관련해서 이제 주식시장의 어떤 추가적인 랠리가 나올 것이냐 안 나올 것이냐를 이제 판단하는 중요한 지표로서 제 생각에 이제 오, 수, 아마 어, 수요일 밤일 거예요. 물가지표 발표되거든요. 미국 물가지표. 미국 물가지표가 좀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은 이제 지금은 물가에 대한 우려보다는 경제 성장에 대한 기대가 작용을 하고 있는데, 어, 근데 이제 만약 물가 지표가 이번에 발표가 되는데 조금 높게 나온다라면은 이 트럼프 트레이딩의, 트럼프 트레이딩의 내용이 약간, 어, 물가 우려, 물가 우려로 바뀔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주에 물가 지표는 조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어제 말씀을 좀 드리긴 했는데 아마 이게 그죠? 수요일일 거예요. 화요일, 어, 네, 그죠. 한국 시간으로, 음, 수요일 날 밤일 겁니다. 예, 맞습니다. 수요일 날 밤. 수요일 밤. 한국 시간으로 수요일 밤에 물가 지표가 중요하다 이겁니다. 이런 내용도 살펴봤고, 한국 주식과 관련해서는 그죠. 이 어제 이런 기사도 나오기도 했어요. 미국 행동주의의 섬뜩한 분석이라 해가지고 하여튼 지금 굉장히 싸긴 싸다. 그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해석, 여러 가지 불확실성이 해소가 돼가지고 한국 증시가 지금 굉장히 저평가가 되어 있다라는 거긴 한데, 상법 개정안 기대감 등 해가지고 소액주주의 기회가 있을 거다라고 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매력적인 자리임은 분명한데 삼성전자도 그렇고 코스피도 그렇고요. 코스닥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코스피도 그렇고 분명히 매력적인 가격이긴 한데, 아무튼 근데 아직 바닥이 좀 이렇다하게, 네, 어, 아직 바닥이 제대로 확인이 되지 않아가지고 하여튼 매수 타이밍을 잘 노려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 비엔케이 투자증권 들어오셔갖고 여기 그 그죠? 리서치, 매크로 투자 전략, 금융시장 들어오시면은 요게 있거든요. 이천이십오 년 유동성은 어디로 흘러갈까? 김성노 애널리스트 그 분석한 건데 눌러보시면은 좀 재밌는 데이터들이 많이 있긴 있더라고요. 한 번쯤 가볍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재밌는 데이터들이 많이 있더라. 글씨 읽어보실 필요는 없고 여기 있는 이런 차트 내용만 한 번씩 그림만 보시면은 좀 도움이 좀 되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굳이 글씨 다 볼 필요 없고 이런 데이터들만 좀 보시면은 재밌을 것 같다 싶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이 굉장히 잘 나가고 있고 채권시장은 이제 트럼프 트레이딩 등으로 인해서 금리가 생각보다 높게 계속, 계속 그 고금리가 진행이 되면서 채권 지수는 좀 부진하다. 그래서 주식의 상대 강도가 엄청나다. 주식과 채권의 서로 힘을 비교했는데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네, 어마어마하게 이 갭이 떨어져 있죠. 근데 어쨌든 아직까지 주식이 좀 더 강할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어떤 물가에 대한 부담, 트럼프 트레이딩 등으로 채권이 조금 더 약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채권도 물론 이제 공격적인 분들은 눌림심에서 해볼 수 있겠지만은 조금 아직 좀 채권에 좀 바닥이 나왔다라고 보기가 조금 좀 아직 확인이 됐다 그렇게 보기엔 좀 의미 있는 매수세가 안 나오고 있죠. 어쨌든 그죠. 채권이 매력적이라고 보이긴 하는데 왜냐하면 금리 인하는 채권 시장에 긍정적이기 때문에 그렇긴 한데요. 아무튼 채권이 바닥이 좀 잘 확인이 안 되고 있어서 좀 어떤 시간적인 여유나 좀 뭐 이런 게 좀 필요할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좀, 예, 그죠. 너무 당장 지금 뭐 매수한다 이런 것보다는 좀 여유를 좀 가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뭐 이런저런 내용들이 있고요. 그, 네. 이미 많이 올랐기 때문에 뭐 이 차 상승 목표치에 근접하고 있다라고 해서 야, 지금 이 차 목표치에 거의 다 와가고 있다. 이제 하방 진입이다. 이게 아니죠. 그죠? 예, 아직까지 더 기다려, 아직까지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걸 의미하는 겁니다. 이런 건요. 제가 그 말씀드렸었죠. 나스닥 에스앤피 지수 추세선을 이렇게 쭉쭉쭉 그어놓고 이런 거, 이런, 이런 거 보면서 말씀드렸었죠. 이, 이렇게 신고가 상황에서는 이렇게 추세선 같은 걸 그어서 상승의 목표치를 잡는 방법이 좀 보편적이긴 한데, 이렇게 선을 그어놓고 보면은 뭐 에스앤피 지수 기준으로 해서 뭐 거의 뭐 육천이백 부근까지는 목표치가 열려 있는 걸로 봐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드렸었죠. 그죠? 그러니까 거의 목표치에 근접해 가고 있으나 더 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아직까지 채권의 강세가 지속, 저기, 저기, 주식의 강세가 지속이 되고 있다 이겁니다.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근데 지금이 이제 주식이 사실 그렇게 글로벌 주식은 그렇게 매력적인 가격은 아니죠. 한국 주식이 매력적인 거지, 사실 뭐 에스앤피 지수 이런 거 보면은 비싸다고요. 에스앤피 퍼가 뭐 지금 보시면은 그죠? 이십이 점 칠 굉장히 비싼 뭐 그런 수준에 와 있고 싸지는 않습니다. 비싸다라는 걸 우려할 정도로, 대신에 좀 더 비싸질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 어, 글로벌 전체 주식시장을 보셔도 지금이 그렇게 뭐 싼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좀 더 오를 수는 있지만, 좀 더 비싸질 수는 있지만 어쨌든 그렇게 매력적인 가격은 아닙니다.
뭐 이런 내용들을 봤고요. 어, 어쨌든 뭐 금리 인하를 하고 있으니까 유동성이 개선될 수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어떤 유동성에 대한 뭐 개선이 이어지는 걸 바탕으로 해가지고 뭐 세계 증시가 조금 더 오를 수 있다. 아직까지는 조금 더 긍정적으로 본다 이겁니다. 아, 이십오 년 뭐 큐티 종료 뭐 이런 이야기 있는데, 하여튼 이래저래 지금 유동성이 좀 남아도는 그런 상황이라서, 유동성이 좀 많은 상황이라 주식시장 자체는 일단 이래저래 좀 좋지 않겠냐, 당분간은 이런 생각입니다. 아, 뭐 나머지 뭐 특별한 거 없는 것 같고, 그죠? 고금리 상황에서 미국 주식의 집중이 굉장히 좀 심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디 있더라? 음, 금리 인하가 신흥시장엔 긍정적 뭐, 뭐, 네. 어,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와 관련해서 신흥시장 이제 관련된 데이터 중에 재밌는 것들이 좀 있던데, 이 신흥국 주식이 빨간색입니다. 지금 구십칠 년 외환위기 수준으로 지금 이제 신흥국과 선진국의 주식의 이 성과 차이가 벌어지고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한국 증시는 지금 빨간 선에 있는 거고, 미국 증시는 여기 회색 선에 있는 거겠죠. 그죠? 그래서 이 정도로 많이 벌어진 게 이제 거의, 거의 수십 년 만에 처음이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쯤 어떤 반전을 기대해 볼 수 있지 않겠냐. 미국 주식 어느 정도 좀 이제 상승이 좀 주춤하고 나면은 좀 반전을 기대할 수 있지 않겠냐. 상당히 가격은 매력적이다. 지금이 금융위기로 가는 건 아니고 당장은 뭐 미국 경제에 대한 자신감이고 어쩌고저쩌고 하고 있으니까 미국 주식 다 해먹고 나면 이제 조만간 신흥국의 차례가 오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좀 해볼 만한 그런 때인 것 같습니다. 지금 외환위기 수준으로 이 신흥국, 신흥국, 특히 한국이 이렇게 저평가가 되어 있다 이겁니다. 신흥국이 저평가된 이유는 달러 강세에 따른 통화가치 하락, 미국 중심으로 한 선진국 경제 비중이 뭐 커졌다는 점 등등 어쩌고저쩌고 나와 있죠. 그래서 그렇다라고 합니다. 참고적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통화가치도 그렇대요. 외환위기 때보다 저평가라고 합니다. 이런 점들을 좀 생각을 해보시면 어쨌든 매력적이긴 한데 거의 다 와가는 것 같긴 한데, 근데 이제 타이밍이 지금은 아니다. 한국 증시 어쨌든 조금은 좀 더 빠질 수도 있다. 오늘이 좀 기술적으로 중요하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저런 내용들이 있는데 한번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이거 출처 알려드렸으니까 한번 쭉, 네, 한 번씩 쭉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재밌는 데이터들이 이렇게 많이 있더라고요. 한국 증시의 저평가 수급에 찾아야 된다라고 나와 있죠. 예, 아직까지 수급이, 예, 아직까지 그 조금 더 안 좋아질 수 있다. 근데 어쨌든 뭐 굉장히 매력적인 가격이지 않겠냐. 특히 코스피 같은 거. 어, 네, 그죠? 뭐 굉장한 저평가, 한국 증시 굉장한 저평가 그런 이야기들 나오고 있으니까, 예, 그렇습니다. 이십 년 만에 가장 저평가라고 하네요. 어쨌든 매력적이긴 매력적이다.
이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 본 것 같고요. 어젯밤에 있었던 일들 좀 간단하게 보자면 사실 미국 증시 지금 특별히 드릴 이야기가 없어요. 신고가 랠리 중인 걸 제가 뭐 뭐라 하겠습니까? 그죠? 저항도 없고 지지도 없고, 예, 아, 참, 지지력은 많고 저항은 없고 계속 올라간다. 뭐 의미 있는 매도세 없고, 나스닥은 상승 탄력이 둔화돼서 조금 좀 서운하긴 합니다만은 뭐 딱히 뭐 하락 전환의 그런 큰 위기 신호는 없다. 아래쪽에 지지선이 많아서 뭐 살짝 뭐 빠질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굉장히 예, 튼튼하다 이겁니다. 거의 안 빠져요. 거의 안 빠져. 러셀 지수는 어젯밤에도 뭐 많이 올라갔고, 그죠? 채권 시장은 어제 그 휴장이었어 갖고 차분차분 했는데 어쨌든 의미 있는 매수세 잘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일단 중요한 선 위쪽에서는 일단 놀고 있으니까 어, 그래도 일단 당분간 좀 괜찮을 수 있겠다, 뭐 이런 생각. 일단은 뭐 공격적으로 하실 분들은 좀 눌림시 매수 전략을 해볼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 진정한 바닥이 나왔느냐, 이제 본격적으로 채권이 올라갈 거냐, 그거는 아직 아닌 것 같습니다만은 공격적으로 난 채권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눌림시 매수 전, 네, 눌림시 매수 정도로 이제 해볼 수는 있는 그런 가격대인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달러 강세 지속되고 있고 원자재 약세가 지속되고 있다. 어, 뭐 어제와 사실 그렇게 특별히 바뀐 게 없습니다. 한국 증시는요. 그 어떤 주변 상황이요. 미국, 미국에서 특별한 뭐 악재가 나온 것도 아니고 그냥 계속해서 트럼프 트레이딩, 고금리 강달러. 그렇다면 그대로 이런 흐름 이어나갈 수 있긴 있는데, 아무튼 이제 한국 증시는 그냥 이 해외 이슈가 없다 보니까 수급이 정말 중요한 그냥 투기적인 그런 증시가 돼버리긴 했는데, 그 어쨌든 뭐 풋옵션이 추세적으로 안 살아나기만 하면은 뭐 괜찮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일단 하고는 있습니다. 어제 풋옵션 삼백사십 말씀드렸는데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어떤 중요한 추세선이 내려오고 있는데 이것만 안 넘어가면 뭐 괜찮지 않겠느냐. 풋옵션이 살아나야 뭐 풋옵션이 살아나야 뭐 여기 있는 이런 이런 뭐 선물이 뭐 추세적으로 폭락을 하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근데 어쨌든 뭐 시장 분위기 워낙 좋고 하니까, 그리고 뭐 네, 그리고 뭐 저평가 이야기 뭐 이런 거 나오고 하니까 여기서 솔직히 뭐 추세적으로 대폭락까지는 나타날 것 같지는 않고 한동안 어쨌든 변동성이 적은 상태로 찔끔찔끔찔끔찔끔 요렇게 움직이고 있으니까 어쨌든 오늘 같은 날 좀 중요하긴 합니다. 당장 뭐 대폭락 기대보다는 일단 좀 좋게 보긴 좋게 보는데 하여튼 기술적으로 오늘 중요한 날이라고요. 그죠? 요렇게 삼각 수렴형인데 삼각 수렴형을 어제 아래쪽으로 붕괴시켰잖아요. 하루 정도는 그럴 수도 있다고요. 그러면 오늘 다시 빨리 회복을 해야 됩니다. 예, 오늘 빨리 회복을 해야 이게 뭐 좋다라고 봐줄 수가 있는 거죠. 요렇게 삼각 수렴형입니다. 코스피는요. 예, 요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하여튼 중요한 자리다. 굉장히 중요한 자리에 와 있습니다. 글쎄요, 지금 생각해보니까 만기일이 이번 주더라고요. 아, 달력이 안 나오네. 만기일이 이번 주 목요일인가 그렇던데, 한국, 네, 한국 이번 주 목요일이 만기일이죠. 아이고, 오늘도 이렇게 코스피가 하락 출발하면 이거는 조금 좀 곤란할 수 있거든요. 지금 보시면 풋옵션들이 어, 아직 이건 거래가 안 되고 있나?
풋옵션들이 지금 보시면은 이 시작부터 지금 이렇게 막 갭상승 이렇게 떠버리잖아요. 이러면은 일단 오늘도 조금 좀 곤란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지켜보자고요. 지금 이거는 일단 한국 증시 코스피는 일단 시작부터 강력한 매도세가 일단 등장을 하긴 한 겁니다. 사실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은 아마 오늘도 반등이 쉽, 오늘, 네, 오늘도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 이 목요일 날이 만기일이라서 어쩌면은 어쨌든 목요일 날까지는 그럼 시장이 좀 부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하시긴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글로벌 증시 분위기 이렇게 좋은데 한국만 지금 이렇게 되면은 대폭락으로 가겠다라는 건데 이게, 이게 뭐 가능하려나 뭐 잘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하여튼 시작부터 강력한 매도세 등장했고, 어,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풋옵션들이, 이런 풋옵션들이 지금 시작부터 이렇게 강력하게 이렇게 전일, 전일 고점을 풋옵션들이 넘어가서 시작하고 선물이 전일 저점을 붕괴시킨다면은 오늘 또 시원하게 빠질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렇게 되면 굉장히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이런 점들 좀 경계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다 말씀드린 것 같습니다. 그나마 코-, 뭐 코스닥은 조금 그래도 상황이 좀 난 것 같네요. 코스닥은 여기 왜냐하면 이제 전저점들이 있다 보니까 뭐 당장 괜찮은데 코스피가 예, 이렇게 되면 좀 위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변동성이 좀 터질 수 있다라는 거 경계하셔야 되겠어요. 아침부터 이 모양입니다. 삼성전자가 그러면 더 빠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래저래 좀 경계를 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자리인데요. 굉장히 그 굉장히 좀 매력적인 자리라고 보여집니다만은 좀 전에 그런 데이터들을 보셨다시피 어쨌든 매수 타이밍은 분명히 지금은 아니다. 그죠? 지금은 사실 그 아직까지 코스피는 그 반등시 매도 전략, 그죠? 사실 단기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이미 아래쪽으로 이렇게 꺾여 버렸기 때문에 반등시 매도 전략, 반등시 매도 전략 단기적인 측면에서 계속해서 일단 그렇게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의미 있는 매수세 아직 나타나지 않은 그런 상황이죠. 요까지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요. 오늘 <clears throat> 궁금한 거 리플 남겨주시고 오늘 저녁에 뵙겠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